연금으로 사는 친정아빠가 매월 칠십만 원씩 보험금을 내는 이유가 충격이네요. 친정아빠는 사업을 크게 부도내고 오랫동안 신용불량자로 지내셨어요. 그 사이 엄마랑은 이혼을 했고 저와 동생도 아빠의 사업부도 여파로 집도 차도 다 날리고 월세집을 전전하고 살았죠. 저도 아빠의 빚보증으로 집까지 처분을 하고 남편과 이혼할 뻔했지만 아이 때문에 어찌저찌 참고 살아가고 있네요. 사실 지난 몇 년간 아빠께 연락을 드리지 않았어요. 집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다는 원망도 있었지만 저도 아이 키우며 다시 일어나느라 정신이 없었고 돈 한 푼 없이 혼자 계실 아빠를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파서 오히려 연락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아직까지 아빠를 도와드릴 형편도 안 되었고요. 어느 날 동생과 연락이 되어 아빠 소식을 들었는데요. 국민연금 조기 수령을 신청하셔서 기초연금이랑 함께 백만 원 남짓한 돈으로 살고 계시대요. 친척분이 하시는 공장에서 소일거리 도와가며 조금씩 벌면서요. 그래도 월세 내고 생활비 하면 정말 빠듯하게 사실 텐데 세상에 보험을 매월 칠십만 원씩 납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수입의 삼분의 일을 보험료로 내면서 어떻게 살고 있냐고 물으니 돌아오는 동생의 대답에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나도 여러 번 말렸지. 그런데 아빠가 뭐라는지 알아? 자기 때문에 언니 집도 차도 날리고 가족도 뿔뿔이 흩어졌는데 죽을 때도 남길 게 하나도 없는 게 미안해서 보험금이라도 주고 싶어서 그런 거래.
비록 가족을 모두 힘든 상황으로 내몬 것은 맞지만 아빠도 잘 살아보자고 열심히 살다가 이렇게 된 건데 아빠 마음도 모르고 원망만 했던 제 자신이 한심해지네요. 오랜만에 아빠께 전화드려서 보험료 줄이시라고 설득을 했지만
내가 너희들한테 줄게 이거밖에 없구나. 손주들 용돈 한 푼 제대로 못 주고 미안해.
라고 답만 하시고 말을 안 들으시네요. 보험료 줄여서 아빠 생활비 부담 덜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희 친정아빠의 마음이 이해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